오늘 수요일 저녁 예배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칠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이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요한계시록 삼 장 중반부에 있는 말씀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그 이름의 의미가 형제 사랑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교회가 이렇게 그 이름하고 그 행동하고 모습하고 맞지 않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이제 사데교회가 그런 경우였죠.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너희가 죽은 자로다라는 말씀을 들었죠. 근데 이 빌라델비아는 형제 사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형제가 서로 사랑하면서 그 믿음을 서로 북돋우면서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켰다고 주님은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이 빌라델비아 교회와 그 근동의 지역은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해서 얘기했지만 황제 숭배를 끊임없이 백성들에게 요구를 했었고, 그 황제 숭배를 하지 않으면 이 상인조합에 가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상업을 할 수 없었죠. 근데 이 빌라델비아는 이 가운데, 교회들 있는 중에 가운데 있고 또 교통의 요충지 중앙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상업이 발달했기 때문에 물건을 사고 파는 일을 하면 돈을 많이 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수 있는 어, 환경이 되려면 상인조합에 가입하고 그리고 황제 숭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빌라델비아는 거기에 타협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은 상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빌라델비아에 유명한 게 뭐냐면 포도주예요. 그 포도를 많이 재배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 농사였어요. 포도를 생산하고 재배하고 포도주를 만드는 일을 한다든가 하는 농사에 주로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소작농들이 많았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물건을 뭐 사고 파는 게 안 되니까 본인들이 수확을 하면 어떻게 해요? 물건을 사고 파는 사람에게 내 물건을 맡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본인들이 직접 팔아서 남기지를 못하니까 아무래도 수입이 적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 지난주에 묵상한 사데교회는 금광지역에 이 광부들이 가질 수 있는 수익들이 있었죠. 그리고 교회도 매우 부유했고 부족함이 없었고 뭐 성도들도 많고 뭐 풍요로웠죠. 네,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지역은 농사 짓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리고 굉장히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어, 이 혼합 종교들이 많이 들어와 있었고 또 아테네의 어, 신화들, 신전들이 이 지역에 많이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델비아 교인들은 매우 힘든 환경 가운데 교회를 지키고 교회를 어, 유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나? 오늘 칠 절에 보면요. 어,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를 먼저 해석을 하면요. 어, 예수님께서 다윗의 열쇠를 가졌다는 것은 문을 열 수 있는 힘을 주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거죠. 어, 열고 닫는 것에 대한 열쇠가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좀 어, 보면요. 어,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고 얘기하죠. 어, 이 목장에 들어올 때 양이 어, 그 목장 안에 들어오잖아요. 그때 뭐예요? 그때 들어올 수 있는 문이 뭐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죠. 어, 우리가 예수님의 어, 은혜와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이 문인 거예요. 예수님을 통과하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올 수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요한복음 십 장 일 절 이 절에서도요. 문을 통하여 양이, 양이 우리에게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어, 절도며 어, 강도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어, 문에, 문을 통해서 들어가지 않고 담을 넘어가면 뭐예요? 그러면 절도고 강도죠. 뭐 양을 훔쳐가려고 그러는 사람이겠죠. 정상적인 문을 향해서 들어오는 자가 그 일원이 되는 거죠.
어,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어, 예수님을 통하지 않으면 천국에 올 수 없다는 것을 어, 의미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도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어, 그래서 이 구절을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단이죠. 예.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예수님 외에는 다, 다른 이름을 준 적이 없다. 어, 분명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양의 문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라는 거죠. 어, 그런데도 이단은 자꾸만 자신들이 뭐 하나님이고 예수님이고 성령이고 뭐 이렇게 자꾸만 이 성경을 억지로 변형시켜서 해석하죠. 이 문에 대해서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오늘 삼 장 이십 절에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이제 한 번 더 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 장 이십 절을 제가 좀 읽어드리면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 하는 말씀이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고 말합니다. 뭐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을 하겠지만 이 문은 조금 또 다르죠. 이 문은 우리 마음의 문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어, 삶의 고난을 어, 겪죠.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든 극복하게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성취와 성공을 위해서 어떻게든 내가 감당해내려고 앞으로 달려가죠. 어, 이럴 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초청하실 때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죠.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고 내가 문 밖에 서서 너희를 끊임없이 두드린다. 어, 너희가 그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로 들어가서 더불어 먹고 나는 너와 더불어 어, 먹으리라. 예. 그래서 하나님께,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주님의 은혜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먹게 하신다는 거죠. 섭취하게 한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주님은 나의 고난과 아픔과 눈물을 어, 들으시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어, 비유적으로 설명하면 주님은 우리의 고난을 드시는 거죠. 우리의 아픔을 어, 섭취하시고 이해하시고 어, 같이 체휼하시고 눈물 흘리시고 어, 하시는 것이죠. 어, 그래서 좀 순서적으로 좀 보면요. 어, 주님이 양의 문인 이유가 뭐냐 하면 주님이 우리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더불어 치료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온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가 온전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양의 문에 열쇠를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명상이든 어떤 다른 신앙을 가져도요, 그 신앙으로는 우리의 영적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죠. 제가 성 어거스틴에 대해서도 얘기했지만 어거스틴이 얘기한 게 뭐예요? 모든 인간에게는 해결할 수 없는 구멍이 하나 있다. 그런데 그 구멍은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다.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큰 구멍이 우리 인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구, 구멍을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죠. 어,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린다. 내가 너의 그 허탈하고 어, 온전치 못한 마음을 내가 채워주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어, 제가 뭐 비긴 어게인의 어, 지난주에 마지막 녹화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어, 수연이라는 친구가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고 박수를 치고 그리고 열심히 어, 음악을 만들고 또 어, 기획해서 같이 부르고 이게 너무 어, 좋긴 한데 그리고 가, 집에 가서 있으면 마음이 공허하다는 거예요. 어, 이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어, 박수를 받고 이럴 때 굉장히 좋고 행복한 것 같은데 집에 혼자 이렇게 걸어갈 때, 그리고 집에 혼자 있을 때 마음이 공허하다는 거죠. 예, 모든 것을 다 가졌죠. 제가 지난 주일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최고의 가수가 됐어요. 그리고 모든 물질을 얻었어요. 그리고 유명세도 얻었어요. 그런데 공허하다는 거예요. 그럼 그 공허한 것을 누가 채운다는 거죠? 공허한 것은 예수님밖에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어, 종교도 채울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채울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예수님이 양의 문인 거죠. 예수님 외에는 넘어갈 수가 없어요. 다른 울타리로 넘어가서 그 천국, 영적 천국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오직 예수님을 통과해 가야 그 천국을 경험할 수 있고, 그 예수님을 통과해 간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 우리 안에 누가 오신다 그랬어요? 성령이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이 오신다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슴을 채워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고 은혜롭게 하고 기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고 행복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거예요. 예. 사, 주님이 그랬잖아요. 그래서 세상에, 세상에 주는 것과 다르다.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예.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어, 사마리아 여인에게 어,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아, 그래서 이 문에는 그런 두 가지 의미가 있고, 어, 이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있는 그 문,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서 주님을 영접하는 그 문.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나, 내 안에 들어올 때 주님께서 그 문의 열쇠를 가지고 열어주시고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또 강조하는 것은 팔 절에 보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을 지켰다고 얘기합니다. 작은 능력은 그러면 무엇인가? 어, 제가 영어 성경 보니까 그냥 똑같아요. You have little strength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스트렝스 하면은 힘이잖아요. 힘. 리틀 스트렝스. 그러면 작은 힘이에요. 어, 작은 힘을 가지고도 너희들이 잘 지켜냈다. 이게 뭘까요? 작은 힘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작은 힘 하면 생각나는 게 뭘까요? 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겨자씨만한 믿음으로도 이 산을 옮기라면 옮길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요? 작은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그 믿음이, 믿음을 하나님께서 크게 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크게 응답하시는 거예요. 예. 그들이 작은 믿음을 갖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붙들고 우상 숭배하지 않고 황제 숭배에 빠지지 않고 세속주의에 빠지지 않고 주님을 붙들고 형제 사랑으로 서로 믿음을 권면하면서 야, 우리 끝까지 예수님 믿고 이겨내자. 어, 우리가 힘들어도 예수님 믿고 이겨내자. 이단에 빠지지 말고 이겨내자. 어, 저 악한, 악한 자들이, 악한 유대인들이 왔다 그러죠. 유대인들이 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흔들어도 우리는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이겨내자. 예. 그래서 어, 그것을 끝까지 붙들었죠. 십일 절에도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내, 내 면류관을 어, 빼앗지 못하게 하라. 내가 가진 것이 뭐예요? 그 작은 가진 것이 뭐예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죠. 예, 그거를 굳건하게 잡아서 아무도 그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러면은 뭐가 면류관이에요? 예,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믿음이 면류관인 거죠. 그 믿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예, 세속에 빼앗기지 말고 세상의 유혹에 빼앗기지 말아라. 그 믿음을 끝까지 붙들어라. 예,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그 시편 이십삼 편 주일의 말씀 우리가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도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다윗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 하시나이다 라고 얘기하죠. 어, 주의 지팡이와, 지팡이는 이해가죠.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어, 쩔뚝거리고 힘들고 낙심하고, 예? 고통에 빠지고 슬퍼하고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주님께서 지팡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우리의 이 상처받은 심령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쩔룩거리는 발을 어, 지지해 주셔서 힘을 주셔서 다시 앞으로 걷게끔 해 주시는 지팡이가 되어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럼 막대기는 뭐예요? 지팡이는 그렇게 우리의 힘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쉬게 하죠. 쉬게. 예? 우리의 마음에 힘을 어, 덜어주는 거잖아요. 쉬게 하잖아요. 근데 막대기는 뭐예요? 그럼 막대기로 하나님이 우리를 때리시면, 예?
그러면 그게 쉬게 하는 것인가? 제가 쉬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우리는 세상에 있는 것들을 보면요, 쉬지 못해요. 우리가 전도서 말씀 주일에도 묵상을 했지만요, 끝이 없어요. 우리의 욕망은 끝이 없어요. 보면 보면 볼수록 우리는 그것을 해야 되는 마음이 생겨요. 근데 그것도 이제 전도서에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런 하나님의 은혜긴 한데요, 우리가 좋아서 시작한 많은 일들이요, 우리를 피곤하게 해요. 우리를 지치게 해요. 예. 우리가 취미로 시작해서 즐겁게 시작했는데 그게 나중에는 너무 많아져서요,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들이 돼요. 제가 그래서 아이들 게임 얘기도 했죠. 게임을 하면서 계속 그 게임이 뭔가 성취하고 또 뭔가 차지하고 뭔가 뭐 무기를 얻고 뭐 내가 점점 더 커지고 뭐 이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 어, 비현실 속에서 내가 커지고 내가 확장하는 것에서 내가 빠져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예. 그럼 어느 순간 배터리가 다서 딱 끊으면 다, 다 사라져버리죠. 순식간에 사라져버리죠. 예. 그게 우리가 세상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예? 너희가, 너희는 잠깐 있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고 얘기했는데 우리는 무언가 세상에서 성취하고 이루려고만 하고 거기에 집착해서 빠져 있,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내가 행복한지 천국을, 천국을 가는 건지 어디를 가는 건지 길을 못 찾고 헤매고 어, 있다는 거죠. 그때 필요한 어, 게 뭐예요? 그때 필요한 쉼이 어디서 오는 거예요? 주의 지팡이가 나를 등을 한 대 팍 때리는 거죠. 예, 주께서 나를 채찍질하는 것이죠. 주께서 나를 징계하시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징계라는 단어는요, 파이데이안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파이데이안. 이 파이데이안은 어, 좀 발전해서 파이디온. 여러분, 파이디온 하면 어린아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파이데이안이라는 말은 뭐냐면요, 어린아이를 만들어 가다라는 뜻이에요. 어린아이를 만들어 가다는 뜻이에요. 파이데이안이. 이게 징계라는 뜻이에요. 징계라는 뜻. 파이데이안, 징계. 그런데 이 막대기로 우리를 탁 때리면서 징계할 때 우리 어떻게 돼요? 자, 이제 그만 게임하고 자, 그만 거기에 빠져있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잠을 자죠. 예? 그리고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쉬는 거예요. 그때 쉬는 거예요. 막대기가 우리를 칠 때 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쉼을 통해서요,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예. 우리 아이들도 잘 때 성장한다고 그러잖아요. 잘 때. 쉴 때 성장한다고 그러잖아요. 키가 큰다고 그러잖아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혼나고, 예? 그만해! 정신 차려야지! 예? 그리고 나서 쉬면서 자면서 다음날 내가 정말 무엇을 향해 달려갈지 깨달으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가 성장하는 거예요. 예? 그 징계를 자꾸만 받으면요, 우리가 혼나고 정신 차리고 어, 올바른 길로 한 걸음 또 나가고 또 혼나고 올바른 길로 한 걸음 나가고 이러면서 성장하는 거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징계가 당시에는 막 슬프고 힘들어 보여요. 막 돈 잃고 재물 잃고 권력 잃고 힘 잃고 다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만 거기에 빠져 있으라고 정신 차리라고 막대기로 치시는 거예요. 예. 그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여요. 예. 그런데 그 연단을 받은 자들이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쉰다는 거잖아요. 쉰다는 거잖아요. 예? 매 맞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온전한 길을 가고 거룩한 길을 가고 주님의 부르심의 삶을 살고 그래서 평강의 길로 편안하게 마음의 천국을 누리면서 주님 앞에 순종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십 절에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할 것이다. 장차 온 세상에 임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 시험할 때라고 얘기합니다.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겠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인내의 말씀으로 믿음을 지키고 그리고 우리가 허탄한 것에 빠져 살지 아니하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징계하시고 그럴 때마다 정신 차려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살자 믿음으로 살자 하고 지키고, 그리고 믿음의 형제들끼리 서로 어려울 때마다 권면하고 독려하고 그리고 힘주고 서로 위로하고 이렇게 살 때 주님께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겠다. 이 시험은 제가 두 가지가 있다고 저번에도 설명을 했지만 뭐 한 가지만 얘기하면요. 뭐 하나는 테스트고, 예? 무언가 테스트에서 예, 그것이 통과하면 이제 합격이고 통과 못하면 불합격이죠. 이건 일부러 시험하는 거죠. 예? 또 하나는 이제 사단이 시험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떨어뜨리고 무너뜨리기 위한 거죠. 그래서 유혹하고 그리고 근심하게 하고 걱정하게 하고 뭐 이런 시험이죠. 그런데 이런 시험에서 우리가 면하게 한다는 거예요. 왜 면해줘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히브리서 말씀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오늘 마지막 십이 절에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무엇입니까? 성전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새 예루살렘 천국이에요. 뭐 멀게 보면 새 하늘과 새 땅이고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이에요. 우리 가까이 보고 우리의 현실로 보면요, 이 성전은 우리 마음에 거하는 천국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맡은 각 교회의 가정에 예, 내가 감당해야 할 천국의 영역이에요. 내가 가정에서 영적 기둥이 돼서 내가 천국을 유지하면 가정의 모든 사람들을 천국으로 붙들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기도하면 그 사람이 그 가정의 천국의 기둥이에요. 영적인 기둥이에요. 집을 지탱하는 힘이에요. 가정과 교회와 사업장과 여러분 삶을, 자녀를 지탱하는 힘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어요. 우리의 영적인 천국이 나에게 있을 때 내가 그 인내함으로 믿음을 지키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자녀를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사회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망가지지 않은 거예요. 무너져 버리지 않는 거예요. 저는 한국, 대한민국이 이 코로나 사태를 가장 잘 감당하고 있는 이유는 단 정부의 정책뿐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 여러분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한다고 다 밑에서 합니까? 어, 그렇지 않아요. 예. 의사들이 그렇게 감당하고 있어요. 예. 우리 백성들이 그렇게 감당하고 있어요. 예. 왜 우리 백성들이 크리스찬들이 많잖아요. 믿음으로 인내하는 힘이 강하잖아요. 그 믿음으로 인내하고 이 기둥들이 무너지지 않고 망가지지 않고 기도하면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것들을 다 던져버리는 그런 일들이 안 생기는 거예요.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국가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다 포기하고 던져버리잖아요. 예. 그리고 뭐 그냥 다 걸려버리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무너지는 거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어, 우리가 힘든 때를 맞이해서 다시 비대면으로 오늘 수요 예배를, 수요 말씀을 제가 전했지만, 아, 여러분이 믿음의 기둥인 줄 믿습니다. 평강과 천국을 붙드는 기둥인 줄 믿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가 가진 것은 없었지만 그 믿음으로 붙들어서 교회를 끝까지 지켰고 주님께서 이 교회를 칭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힘들게 지금 믿음으로 버티고 있잖아요. 그런데 결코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칭찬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이 믿음으로 붙들고 그 평강과 천국을 끝까지 붙들고 이기고 있기 때문에 주님은 칭찬하고 계십니다. 네, 그렇게 끝까지 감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묵상하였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여러 가지 힘든 것 가운데 있었고 가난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형제 사랑으로 서로 믿음을 독려하고 서로에게 믿음으로 마음을 세워주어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징계가 있을, 있을 때마다 그것을 벌로 여기지 아니하고 도리어 성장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성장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칭찬을 받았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도 주님 이러한 때에 그 마음의 평강과 천국을 끝까지 지키고 믿음을 지켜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내가 가정의 기둥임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교회의 기둥임을 잃어버리지 않고 굳건히 믿음으로 붙들림 받아서 모든 일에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